매일매일 신선한 재료로 만든 교자와 칼국수 꼭 드셔보세요. 부산 밀면 골목. 부산의 명물 밀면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밀면 골목으로 가세요. 쫄깃한 면발과 시원한 육수가 일품이에요. 여름에도 겨울에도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제주도 흑돼지 거리. 제주도에 오면 흑돼지 거리에서 신선한 흑돼지를 맛보세요. 구수한 숯불향과 함께 쫄깃하고 육즙 가득한 흑돼지를 즐길 수 있어요. 전주 전주 비빔밥. 전주 한옥마을에서 전주 비빔밥을 맛보세요. 다양한 고명과 함께 비벼 먹는 전통 비빔밥 한 입 먹으면 전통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. 경주 황남빵. 경주에 가면 황남빵을 꼭 먹어보세요. 달콤한 팥소가 가득한 전통 경주빵으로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맛집입니다. 이상으로 한국의 맛집 베스트 top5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의 다음 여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요. 맛있는 하루 되세요.